저, 저 유튜브 하는 거 알아요?
음, 얘기는 들었어요.
<laughs> 열심히 하고 있는데 뭐지?
어, 예,
아무래도 제 얼- 얼굴이 이렇게 자주 바뀌다 보니까 제 구독자분들이 그 코 수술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게 몇 개 있어가지고 저한테 막 질문이 왔는데 몇 개 물어봐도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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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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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케이, 뭐
그러면 질문, 질문이 좀 있어요?
잠깐만.
네.
질문이 많아요?
<laughs> 좀 몇 개 있는데 첫 번째로 네.
그러면 잠깐 하나하나 차근 차근차근히.
네, 하나하나 네. 솔직하게 대답만 해주시면 돼요. 콧대 매부리는 수술로만 개선이 가능할까요?
음, 음.
필러 같은 걸로는 불가능할까요?
자, 여기에 대한 대답은 가능한 것이 있고 불가능한 게 있어요.
음.
이게 무슨 얘기냐?
네.
첫째, 어, 결국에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매부리의 높이에요.
네. 음.
이 매부리의 높이가 우리가 가야 될 높이보다 낮은 매부리는 어려운 문제가 아니에요.
음.
이거는 필러로도 충분히 커버가 가능해요.
네.
쉽게 해서 매부리가 살짝 낮게 있고 위아래 굴곡이 있으면 필러로 채워줘서 매끄럽게 해줄 수 있어요.
음.
그런데 우리가 가야 될 높이보다 높은 매부리다. 이거는 필러를 채워넣어가지고 하면은 콧대가 전반적으로 높아지죠? 이건 예쁜 코가 되진 않아요.
음.
그래서 이거는 수술로서 매부리를 낮춰줘야 돼요. 그러니까 두 개가 틀린 거죠.
음.
결론적으로 낮은 매부리는 필러로 가능하다.
낮은 거는. 근데 저도 원래 매부리였단 말이에요.
근데 낮은 매부리였어요.
아, 저요?
네, 낮은 매부리였기 때문에 보형물이나 이런 걸로 살짝 커버가 가능한 거예요.
아, 그래요?
네, 높은 매부리는 살짝 다듬은 거고.
저 안 깎았어요? 그죠? 두 번째로 매부리를 없애고 싶은데 보형물 없이 깎아내는 것만 가능한가요?
자, 이 질문도 아까 그 첫 번째 질문하고 연속선상에 있어요.
음. 네, 그런 것 같아요.
이 코, 매부리라고 하는 코뼈가 결국에는 두께가 이 밀리미터 정도밖에 되진 않아요. 아, 그래서 아, 그 안에서 우리가 매부리를 다듬는 거는 우리가 그냥 보형물 안 쓰고 다듬을 수가 있죠.
음, 네.
그런데 그거보다 높은 거는 깎고 수술을 해야 돼요.
음, 넣어야 돼요.
어.
음, 그 깎고 나서 꼭 보형물을 넣어야 된다는 거죠.
자, 그 높이도 우리가 이제 이 보형물을 쓰느냐 안 쓰느냐는 결국에는 이 콧대 높이가 높으냐 안 높으냐 이거에 따라서 좀 다른 거예요.
음, 그거에 따라서 달라지는. 매부리코 있는 사람들이 많나 봐요.
그러니까 살짝 살짝씩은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이제 중요한 매부리는 한 이십 퍼센트, 어, 삼십 퍼센트 그 정도밖에 되진 않아요.
음, 음, 음. 저도 매부리였어가지고 근데 매부리코가 뭐지 사진이나 영상에서 너, 엄청 이렇게 나오니까 되게 스트레스 많이 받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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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가지고 아마 사람들이 많이 고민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요.
네, 매부리 때문에 고민이 많은 중학생이 또 질문을 하는데요. 이 사람도 매부리코인가 봐요.
계속 매부리네.
<laughs> 네.
응.
청소년기에 매부리코 수술하면 위험한가요? 얘는 중학생이라서.
자, 일단 중학생은 어, 매부리코 수술을 하기에 적기가 아니에요.
네.
음.
아, 아직 잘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가요?
그렇죠.
음.
매부리코 수술은 결국엔 뼈를 좀 다듬는 수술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얼굴뼈가 성인 크기로 다 성장한 만 십팔 세, 십구 세.
음.
쉽게 얘기해서 고등학교 졸업할 때 하면은 돼요.
지나서. 네.
어, 근데 중학생일 때는, 어, 한, 하는 게 아니에요.
아, 그래요? 졸업 선물로? 네. 그럼 만약에 중학교 때 깎으면은 나중에 더 잘할 수도 있어요? 깎, 깎았는데?
여러 가지 변수가 많지.
아, 그래요?
왜냐면은 그 깎은 채로, 깎은 채로 그대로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오히려 자극이 돼서 뭔가가 더 튀어오를 수도 있고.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중학교 때는 하지 않아요. 음, 그 수술은.
음. 참아야겠다.
음.
<laughs>